안녕하세요. 풍풍월드 풍풍이입니다. 오늘도 보물
야, 너 근데 업로드, 업로드 안 했잖아, 한 개.
어 업로드는 이따 할 건데요.
그럼 이어서 되는데?
네. 오늘은 보물섬 만들기 제 친구랑 제 친구 게데트랑 했던 어 보물섬 만들기 로블록스랑 이어서 할 건데요. 방금 헬리콥터를 타고 다른 게임으로 가는 가고 있어요.
여기 헬리콥터가 아닙니다만.
네, 진짜 헬긴 아니고요. 이렇게 왜 고르는 거예요?
친구 한, 한 개를 정하겠다고 하겠는데.
네.
과연 뭘 고를까요?
몰라요.
야, 아니야. 이거 콩콩아.
응?
있잖아. 게스트가.
네.
어?
네, 근데 제 친구 게데트예요. 근데 기억나지죠? 그걸 봤다면. 기억.
게스트가 목소리를 게임에 들어가면 공개한다고 했습니다.
네, 게데트의 얼굴은 없어줄, 없애줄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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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있잖아, 게스트가 게임에 들어가면
네, 지금 공개를 너무 하고 싶은 상황인데 빨리 안 되네요. 아이고.
게스트가 게임에 들어갔다 먼저. 너무 안, 너무 안 들어가서 연따라 들어가 버렸다 그냥.
네, 유에프오 타이쿤이네요.
게스트 목소리는 좀 이따 공개하겠습니다. 몇 분만 기다려주세요.
네.
라고 해, 너가.
이미 다 녹음됐습니다. 게스트의 목소리. 일단, 네, 이건 듣는 거 아니고, 음,
게스트의 목소리 공개합니다. 아, 제가 콩콩TV 오늘 처음 출연하게 된 건 아니고 두 번째로 출연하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찾아주시는 것 같아서 한번 들어왔는데
네. 네.
그래서 들어왔는데 여기는 하니 여기 퐁퐁님의 집이 아닌가. 아, 퐁퐁님의 집이 어디지?
제 집이었는데요, 방금?
에? 여기?
저기요!
아니 근데 여기 왜
게드트님! 게드트님! 같이 가세요!
여기가 왜 없죠? 전 여기 여기 요쪽에 있는데?
저는 우드던 저거예요. 이유는 똑같네요.
안 되겠다.
더, 더 좋아하는 게임으로 간다고 했다. 소닉 게임에, 소닉 게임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더,
전.
네, 제,
게스트
들어가,
게스의, 저, 저의 이름, 게스트의 이름, 이름은 제 첫 번째만 공개되었지만 두 번째 영상에는 공개되지 않습니다. 전 기억을 잘하셔야 됩니다.
네, 두 번째 영상에선 공개하지 않을게요. 저도 모르고 제 이름을 불러버린 적이 있어서, 어떻게 하...
영상을 잘못 찍은 적이 있긴 한데.
네, 저도 잘못 찍은, 전 이거고요. 제 친구 어딨나요? 전 환생 여덟 번이고요. 제 친구는 환생,
야, 니 항상 일곱 번이잖아.
아, 여덟 번인데? 보,
니 일곱 번이라 했잖아.
구독자님 보아, 보아주세요. 진실의 눈으로
아, 구독자님 어디 갔습니까?
보아주세요. 네, 저는 지금 시작점에 다시 돌아온 상태고요.
네! 근데 게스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게스트가 이상한데 또 돌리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 아세요? 여, 여러분들, 왕이 죽으면 바이킹! 왕이 넘어지면 킹콩! <laughs>
그거 나는 제가 안 죽습니다.
네.
제주님 저 예? 제주님이 아, 게스트가 아재 개그를 한다고 합니다.
아재 개그? 아재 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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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재 개그 개그 개.
아재 개그를 합니다. 라고 해야지 너가.
네, 이제 게드튼 아재 개그를 할 건데요. 아재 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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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예티가, 예티가 웃으면 뭘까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도 모르겠어요, 그건.
예,
붐!
입니다.
네. 피! 보!
제, 제주님의 화면.
제전님의 상황은 보여줄 수가 없는데요. 제가 똑같은데 터가지고 보여줄게요. 어디 있습니까? 개드,
게스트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라고 했다.
네.
여러분들 저를 찾아보세요. 일단 흑반당 맵에는 없습니다.
그래, 두 번, 전, 전 환택 다섯, 다섯 번짜리 갈 수 있는데요. 아니요, 저는 넣어야 해야 되네. 아, 아, 계속 돌아. 음, 너무 사람이 없다.
힌트를 좀 주더라도 맵도 넓으니까 어느 맵에 있나요?
야, 게스트는 너무 똥이 마려워가지고 똥 누러, 똥 누고 온다고 해.
개드, 네, 개드튼 똥이 맞아서 똥은 누구 온대요, 일단?
말 끊지 마.
네, 알고 있어요. <laughs>
나는 일하고 있어. 나 어.
나도 이거 하고 싶어.
레일 타고 갔어요.
나도 이거 하고 싶어.
풍이도, 풍이도 하고 싶다고 하네요. 저도 잘 몰라요, 이 게임을. 풍이 너무 늦어요, 이 게임 어렵고.
엄마, 나도 빨리
게스트는 있잖아.
네.
게스트 야, 있잖아. 게스트는 있잖아. 게임에 나가서 있잖아. 몇 분 동안 잘 오지 않습니다. 그래, 기다려주세요라고 해.
<laughs> 일단 하늘로 올라가기 할매! 이놈이 할매 먹을 걸 다 모아야지. 이놈이 데려갑니다. 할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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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근데 이거 어때 돼?
멈춰.
이거 어때?
몰라요. 제 동생도 이 게임을 했네요. 풍이찌 기다리세요. 제가 갈게요. 풍이찌를 보러 갈게요. 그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테일즈예요. 근데 저는 멈, 멈춰보세요. 껴리, 아, 아, 풍, 풍이찌.
네.
음, 제가 갈게요.
어, 토니 같네, 토니.
톤, 토니처럼 빨라요, 저는.
난 전화 느려요.
어디 있답니까?
나 여기 있어요.
이제 다시 풍, 풍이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풍이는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딨나요? 화면을 보여주세요.
네.
어, 여기 있군요. 제가 금방, 금방 갈게요.
네.
아, 드디어 진짜 캐릭터 이 게임에도 공개하겠다. <laughs> 여기군요. 저의 목적지. 적지, 적지, 목적지. 그럼 잡아 줘보세요.
풍이님, 다른 게임이에요, 이거는. 풍이님이 딸 줘보세요. 같은 걸로 해줄까요? 네. 풍이 거를 가, 풍이님을 같은 걸로 들어오게 해줄게요. 자, 기다리면 돼요. 일단, 게드트님은 아직, 아직도 분리를 보고 있어요. 심심하다. 네. 바로 갈게요. 멈춰보세요, 게드트가 아니라. 앞에 저예요. 따라와보, 따라오세요. 앞으로 쭉. 안녕히 계세요. 따라오세요. 빨리빨리.
잠깐만요. 여기 독구야테 갈게요. 독구야테요.
아니요, 거긴 못 가요.
거긴 왜 못 가요?
잠깐만요. 풍,
가면은, 가면은 어떻게 돼요?
저를 따라오세요. 앞으로 쭉. 저거 먹어보세요. 이 여기, 이거 앞에 보이는. 따라와보세요.
게스트가 돌아왔습니다.
네, 개, 저의 동생 풍이도 온다고 해요. <laughs> 이렇게 느리죠? 따라와보세요. 이거 먹어보세요. 이거.
왜요?
그쪽 말고 요 이쪽, 이쪽.
게스트를, 게스트가 돌아왔습니다.
게드트도 돌아왔습니다.
게스트가 몇 분, 몇 분 있으면 들어갈 테니 몇 분만 기다려주세요.
음, 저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네, 왠지 모르겠지만 버거가 걸려도 자기 목소리 들키기 싫은가 봐요.
게스트는 나타나지 않는다. 지금은 이상한 게임을 맺었습니다.
스피드 다 같이 불러보다 스피드베어 포, 토, 뽀.
갑자기 박진님이 엄청 어려운 게임에 들어갔는데요. 이건 어린 아이들은 못할 만큼 조금 잔인한 게임입니다.
모든
조금 잔인한 게임. 사람들이 가둬놓고 깔끔시키 잘하니라. 이 영상은 조금 위험하니.
네, 무더운 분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유클리드 에스씨피 일칠삼을 보고 싶은데요.
아, 근데 있잖아, 게스트가 일칠삼이 어디 있는지 안다고 일칠삼으로 데려다준다 했다.
이 <laughs> 네, 스킵할게요. 이거는.
네? 예. 어? 잠깐만요.
게스트가, 게스트가 신속 대응팀 좋은 동급이라서 조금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라고 해.
네. 근데 게드트가 저의 엄청 친한 친구여서 도와준다고 합니다. 완전 좋네요.
난, 저는 골뱅이라만.
네.
저는 신속 대응팀 이름하여 오백칠십인가 오백이십 포인트나 필요합니다.
투푼 정부보. 아, 무더워요.
그래가지고 조금 위험한, 이건 좀, 좀 게임을 잘해야지 할 수 있는 사람. 근데 저는 총을 잘 못 쏴가지고.
나 엄청 멀리 가봤나봐.
제가, 하, 제가 한이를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저가보네.
네, 저는
기다리세요, 한이씨.
그쪽,
통풍캐디씨. 통풍, 통풍님 기다리세요. 풍풍님이 네라고 했다.
네. 근데 저 보, 보부원인가? 이런 거예요, 저. 그리고 불이 켜지지 않는 상태입니다. 뭔가요? 다른 걸로 바꿔서 갈게요. 칠루. 칠루로 갈게요.
박사로 해달라고 했다.
네, 저, 박, 제가 박다 할까요?
박사로 해주세요. 박사, 박사.
제가?
네. 박사 좀 해주세요, 제발.
저 비행기 타고 있어요.
박사 좀 해주세요.
한이야.
네, 박다가 어디지요? 박다를,
한이야, 나 비행기 타고 있어.
잠깐만요. 어떻게 하죠, 이거?
왜?
잠깐만요.
하고 있는 사람한테 말린다. G클래스가 탈출했다. 지원해주기 바란다.
알겠습니다. 저는 박다로 갈게요. 과학.
박사는 공격 못하는데 총 없어서. 박사는 공격 못해.
알겠습니다. 박다 총, 총을 탈게요, 저는.
총 사는 법은 알고요.
네, 알고 있답니다. 지금 저는.
근데 퐁퐁씨는 저한테 다 배운 겁니다. 총 사는 법도.
어, 안녕하세요.
도망쳐
뒤에 저예요. 게드터님.
따라오세요. 앞에 접니다. 이 멋있게.
알고 있어요.
한야, 너 G클래스에 조종할 수 있어.
무전기.
삼 번 키, 삼 번 키인가 이 번 키 누르고 있잖아. G클래스한테 여기 있는 갇혀있는 애.
이 번 키입니다. 이 번 키, 이 번 키.
이 번 키로 있잖아. 어? 이 번 키인가 삼 번 키로 있잖아. 어? G클래스를 터치하면 여기 있는 감옥에 갇혀있는 애들 터치하면 어?
네.
어? 그러면 G클래스가 초록 줄이 뜨면서 따라오게 돼. 어딨니? 아, 퐁퐁님 어디 있습니까?
저 지금,
저는 안 따라오고.
저는 권총을 타, 탔어요, 권총.
따라오세요. 이 번 키인가 삼 번 키로 여기 안에 들어있는 C클래스란 개수들을 박사가 터치하면 이 번인가 삼 번으로 그 초록색 줄이 뜹니다. 그거를 붙여주는 거예요.
네, 저도 예전에 한 적 있어요.
애기. 그래서 다 압니까? 데려가는 것도? 근데 잘 그냥 공격하면 안 됩니다.
네, 이거 더, 데려가도.
가두세요.
네, 초록색 줄 생겼는데, 아, 안 오네요.
버그인가? 제가 한번 정신을 차리게 해줘야겠습니다.
하냐, 하, 하냐, 이거 무슨 게임이야?
잠시만요.
에,
이거 쭈리 못해, 쭈리 못해, 쭈리 못해, 이거.
풍이, 풍이 못해, 풍이, 풍이, 풍이는 못해.
나는 아직 애, 애기 언니라서 아직 못해?
네. 얘는 안,
아, 쭈리는 아예 할 만한 게임이 아니야. 쭈리 나이 제한 걸려있어, 이거.
응.
아마도?
쭈리 말고 풍이라고 불러줄래? 풍이가 더.
아니, 쭈리님은 못합니다.
<laughs> 네, 왜냐면 아직 나이가
나이가 좀 안 됩니다.
따가 따가 지클레트가 공격합니다. 아, 따가!
디, 디클래스가 쿡 갑니다. <laughs>
한복 한복 한복. 아, 죽었어요.
아, 죽었어요.
예, 못생긴 동개구리. 아, 아, 지클레트 때문에 죽었답니다, 저는.
아, 아, 저도 죽었습니다. 지금 무전기로 있잖아요. 에이씨, 제가 한님이, 한이님은 공격하는 걸 아마도 깨야 되겠습니다. 그냥
네, 이거 발사 버튼 누르면.
공격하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걸밖에 없습니다. 한이님은 가짜로, 가짜로. 어?
네, 일단
네 제일 안 좋은 것 거. 네가 가진 것 중에 공격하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거?
어, 네가 공격하는 것 중에.
저도 몰라. 권총이 제일 안 좋은 거 같은데요? 음,
총 쏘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거. 네가 한번 터치해봐. 총 쏘는 것 중에 안 좋은 거 제일.
제가
응? 총 쏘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거.
잠깐만요. 투명 기진이 저를 아,
아, 하느님이다.
야, 이상한 게 쫓아와요.
네 가막이야?
네, 과학인데요.
차! 총 쏘는 거, 총 쏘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거, 총 쏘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거, 총.
네, 알겠습니다. 총 쏘는 것 중에 제일 안 좋은 걸로 갈게요. 요거 보안부 특폰.
그 중에 제가 숨어 있습니다.
음.
찾아보세요. 짜잔.
아,
따라오세요. 제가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진실의 방으로 데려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진실의 방.
네.
진실의 방으로 따라와! 어, 이게 뭐야?
이거 이렇게 발다는 거군.
음. 따라오세요.
네.
전 레벨 삼 카드키
전 이거든요.
삼이거든요, 전. 그래갖고 한이님이 못 들어갔는데 갈 수 있습니다. 따라와보세요.
네.
총 쏘지 마세요. 반란군 있는 것 같잖아요.
네.
왜 반대쪽으로 가세요? 한이님은 못 가는 곳이 있습니다.
네, 저는 못, 가- 뭐, <laughs> 아, 너무 무서워 떨려요.
오, 땅콩이다, 땅콩이! 눈 마주쳐야 돼, 무조건.
땅! 땅콩이입니다. 눈을 떼면 떼는 통관 죽습니다.
다른 사람들 보고 있어. 한이야, 따라와, 따라와. 한이야, 너 여기 열 수 있어?
보자. 문 열어요. 문.
난 열어.
오, 우와, 대박!
레벨 삼 카드킨 보람됐죠?
네. 우와!
어, 땅콩이 왜 저래?
땅콩이.
여기서 이야기를 나눕시다. 뚜두두두두두두. 땅콩이 격리실로 한번 가보겠습니까?
네, 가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땅콩이 격리실은 여기서 좀 멉니다.
음. 음.
다리가 아프겠지만 따라오세요.
네. 음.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당신들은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못 여는 게 있어요. 레벨 사 카드키예요, 저희 형은.
음.
나 풍이 왜 머리 이렇게 잘랐어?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빨리 빨리. Incoming!
이쪽, 이쪽에 너무 <laughs> 떨립니다. 땅콩이. 여기, 네, 유클리드.
여기 있습니다, 땅콩이. 유클리드. 여긴 조금 잔인하고 무서운 곳입니다.
네, 올라가죠. 네, 올라가, 올라가서 열어보죠.
아니야, 네가, 네가 있잖아. 더 약하잖아.
네. 문이 열렸,
아, 내가 그냥 할게. 난 어차피 기도하니까. 어!
아! 나 눈 깜빡거렸어.
왜?
방금. 눈이 깜빡거리는데 보고 있다니까?
하냐, 너 거기서
<laughs>
깨꾸덕하거나 아니면 죽는 게 나아.
네, 깨고닥했거든요, 저는 이미.
맞아, 이렇게 되는데.
환희님, 제가 왔던 길로 다시 되돌아와 주세요.
네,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하니까 귀엽다.
음,
환희님이 가는 것 중에 제가 일 칠삼 있는 대로
엄마 이렇게 하니까 귀여워.
음,
데려가 가주는 길에서 살짝 멈춰주세요.
엄마 풍이가 귀여워?
음.
아니면 내가 귀여워?
전 일치탄, 일치탄 구역에서 만날 때, 만날게요, 그냥.
한 번 있잖아요. 문을 한 번 통과하고 두 번 통과하면 말하세요.
음, 음.
두 번 통과하고 멈춰보세요, 문을. 문을 두 번 통과하고
아, 죽었어요. 지, 지클레트 때문에, 아, 진짜.
주황색 옷이고 하얀색 옷이 섞여 있었나요?
어, 몰라요. 아니, 주황색 옷에, 어, 하얀색 옷인가? 이렇게 섞여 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건 G클래스예요. G클래스.
응?
그건 다 G클래스예요. 한, 아, 음, 배 만들기에서, 어, 근데 제 목소리가 자연적으로 많이 방출되네요. 아, 일단 퐁퐁티비, 퐁퐁티비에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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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공포게임을 할까요?
응.
아니면 공포게임을 안 할까요? 공포게임은 참 솔직히 무섭습니다.
네. 일단, 공포게임.
공포게임, 공포게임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아, 일단 제가 하고 싶은 게임이 있습니다.
네, 그걸 농, 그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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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다음 편에 할게요.
배드워드라는 한 가지 게임이 있는데 그건 선생님이랑 좀 같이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도 돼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네,
꾹꾹 많이 눌러주시면 더 많이, 더 많이 한글로 영상을 올리, 올리겠습니다.
네, 가, 감사합니다. 네, 그럼 간다, 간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끝.